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15년 7월 교육청 A형 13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함수 fx가 있는데, 자, fx하고 gx가 있는데 fx는 x제곱입니다. 그냥 친절한 그림이야. 그리고 gx는 위로 볼록하면서 대칭축이 3이 되고 최대값은 k가 되는 이렇게 생긴 놈인 거고, 자, 이거에 대해서 y는 k라는 놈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게 되면 요 놈에 대해서 이거야. 그러면 이렇게 그려질 거라는 거를 먼저 생각해 볼 수 있고, 요 놈과 fx 그래프가 만나는 점, fx가 만나는 점을 a, b라고 한 거고, 함수 gx의 꼭지점이 c, 그치? 얘는 뭐냐면 y는 k라는 것은 이 gx의 꼭지점을 지나게 돼요. 꼭지점하고 접하는 모양이 되는 거란 말이야. 자, 그랬을 때 세 점 A, B, C의 x좌표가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 아, 그러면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 이대로 등차 중앙. 그러면 이제 이 A, B, C에 대한 x좌표들이 어떻게 될 것이냐를 우리가 표현을 해봐야 된단 말이야. 자, 그래서 그냥 요 그림 그대로 두고 선생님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일단은 선생님이 y는 k라는 놈을 한번 그려볼 거야. Y는 k. 살짝. 네. 이게 y는 k야. 그리고 어차피 요 gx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k니까 여기에 대응되는 요 놈에 대응되는 x좌표는 그냥 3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이 각각의 요 놈에 대응되는 x좌표 이게 되겠지. 이게 a가 되고 여기가 b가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 a, 여기 b, 요 놈 c 이런 모양이 될 거라는 거고, 그러면 이 x좌표가 어떻게 될 거냐는, 근데 fx식 자체가 좀 간단하죠. x제곱이라는 놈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y값이 k가 됐으니까 그때 대응되는 값은 그냥 쉽게 구하면 돼. 요 놈을 우리가 만약에 구한다라고 한다면 x제곱하고 k하고의 결국 교점을 말하는 거니까 뿔마 루트 k라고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는 루트 k가 될 거고 마이너스 루트 k가 될 거고 요 위치는 플러스 루트 k다 이렇게 될 거라는 거를 쉽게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 관계에서 마이너스 루트 k, 루트 k 플러스 루트 k, 그 다음 여기 3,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이니까 그냥 바로 등차 중앙. 사실 일단 선생님이 딱 보고서 나는 이순 등차 수열이면 여기 간격, 그냥 요 간격 이렇게 이런 거지. 여기 간격, 여기 간격이 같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냥 어차피 등차 수열이니까. 근데 뭐 그렇게 생각하고 난 다음에 그냥 등차 중앙의 관계를 그냥 쓰면 돼요. 어차피 계산은 이게 편합니다. 요 놈의 두 배는 마이너스 k 플러스 3 이렇게 될 것이고, 얘를 이렇게 sorry 넘겨주게 되면 3 루트 k는 얼마가 된다? 3이다. 그래서 그냥 k 값은 바로 1이라는 값으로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가 된다. 이겁니다. 괜찮죠? 오케이. 자, 그래서 나와 있는 조건에 맞춰서 각각의 좌표를 구해주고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 그러면 등차 중항을 이용해서 K값을 구할 수 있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